오늘도 낙동강을 찾았습니다. 야, 여기 포인트가 환상적입니다. 아, 근데 어디 가나 쓰레기는 항상 있습니다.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이 자리에서 제가 낚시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전방을 피고 제 앞쪽 마름 지역에 넣으면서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옆에도 자리가 있어요. 차대고 1보라서 딱 좋아요. 완전히 뭐 너무 좋아요. 차대고 1보 자리 참 좋습니다. 아, 이 좋은 곳이 있네. 여도 있네요. 아, 여는 이 바람 불면은 바람도 막아주고 좋네요. 제 자리는. 제가 하여튼 할 자리는 바람도 막아주고 좋아요. 딱 차대고 1보 아주 멋진 자리입니다. 준비할게요. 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아, 요즘 이제 조금씩 이제 사자들이 좀 보이기 시작해 가지고 이거 찾았는데요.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물을 지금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오후 내내 그렇게 하는 바람에 마름이 지금 조금씩 삭으면서 있는 상태라서 자꾸 계속 밀려서 채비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laughs> 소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일부 제거를 좀 해가면서 12대 집어넣어 놨고요. 길게는 3.2칸대, 짧게는 1.9칸대 해가지고 12대 넣어놨습니다. 미끼는 저희 영원한 미끼죠, 글루텐. 근데 이번에는 이제 제가 껍딱지 슬로프 미끼 이렇게 이제 아예 제조를 이렇게 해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조를 해가지고 다 집어넣어 놨고요. 수심은 바닥에 결이 일정해 가지고 메다 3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케미를 다 꺾고 이제 초저녁을 노리고 있는데요. 내일 아침까지 좋은 붕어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마른 쪽에 해가지고 다 집어넣어놨어요. 오늘은 낮에 햇빛도 나고 그래가지고 수온이 조금 더 나아졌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바람이 불어도 뒤에 턱이 있어서 바람 저항을 일단 받지 않고 딱 좋습니다. 지금 저녁에 좋은 붕어가 나왔으면 하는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들어올 때는 저 혼자밖에 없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조사님께서 이곳에 다 들어오셨습니다. 지금. 오케이, 한번 했다. 한번 했습니다. 무거워. 아하, 발기? 야, 참. 이제 한 12시 정도 됐습니다. 오늘 뭔 날인지 모르겠는데 물이 계속 빠졌다가 들었다가 그러면서 계속 지금 영향을 주고 있어요. 또 바람도 부는 데다가 갑자기 또 여기 수달도 있어요. 수달도. <laughs> 일단 지금 12시가 됐는데 입질이 없습니다. 아, 이 참 난감스럽네. 또 첫 고기가 <laughs> 발갱이 또 나왔어요. 발갱이. 아, 뭐 발갱이 조사도 아니고 <laughs> 첫 고기가 요즘 진짜 요즘 어디들 가도 발갱이가 너무 많아요. 붕어보다 발갱이 개체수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 붕어가 입을 대기 전에 벌써 발갱이가 입을 대버리니까 지금 떡밥 소진도 지금 계속 많이 되고 있고요. 아, 일단 이제 12시 넘어갔으니까 아직 밤은 길어요. 내일 아침까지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서도 좋은 붕어를 만났으면 하는데. 아, 아침에 잡어성화가 너무 심합니다 지금. 아, 여아들이 이렇게 지금 먹이 활동을 하면 붕어도 분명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오전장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 엄청난 피리들 밤에도 저리 막 돌아다니던데, 그래 배스가 저걸 잡아먹는다고 밤새 배스들이 뻑뻑거리고. 야, 근데 붕어만 안 들어왔어요. 붕어만. 아, 참. 여기 낙동강 구미보에서 또 하룻밤을 지낸 것 같습니다. 아, 밤에 계속적인 입질은, 잔입질은 있었지만, 아, 이게 얼굴은 보지 못했네요. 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여기 이쪽 포인트에서 붕어가 나오고 또 사자도 나왔는데, 아, 흐린 날씨에 날씨 변화가 떨어지면서 어젯밤에 좀 많이 추워지면서, 아, 붕어가 본류에서 지금 안 올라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붕어 얼굴을 못 보고, <laughs> 뭐 제가 발갱이 조사도 아닌데 계속 초수는 발갱이가 <laughs> 나오네요.
아, 뭐 어떡하겠습니까? <laughs> 뭐 생각대로 또 되지 않는 게 또 낚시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그래도 어떻든 간에 보기 좋은 view 앞에서 또 하룻밤을 집으로 보면서 즐기는 것 같아요. 요번에는 뭐 어떻게 붕어 얼굴을 못 봤지만 또 다음에 더 좋은 붕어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환절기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얼마 남지 않은 가을 좋은 손맛 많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 잡은 또 발갱이 방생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래, 니라도 나와줘서 뭐 해야겠노. 니라도 나와줘서 고맙다. 아이고야. 아이고, 발갱이 조사도 아니고 이거 참. 아이고, 잘 가라. 고맙다. 고생 가라. 개구라, 잘 놀다 간대. 어젯밤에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 내가 없었던 것처럼 쓰레기는 고향 앞으로. 잘 놀다 갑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